음, 산소도시 태백 발간. 그 책자 이름이 산소도시 태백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리 법무가 신옥화 계장님 갖고 계시죠? 그에서 수십 번 지적당하고 문제당했는데 참 여러분들을 누굴 위한 공무원인지 내 이해가 안 갑니다. 시장님도 그렇고. 정 안 되면은 조례라도 변경해갖고 올리세요. 혹여나 죄송한 얘기지만은 영구적으로 한 사람이 가면 괜찮는데 한 사람이 가지를 못했을 때 폐기 처분해야 할 자료들 아닙니까? 산소도시 태백.
아니, 엄연히 always 태백이라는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뭐 브랜드로 어떤 그 조례를 정한 브랜드는 어디 간지 간 곳이 없고
브랜드 변경을 조례 변경을 하든지
예.
산소수 태백으로 전부 아는데 어느 것이 맞는 거예요? 어느 것이? 우리, 우리, 우리 브랜드가 뭐예요?
밑에 있는 분
어느 거예요, 브랜드가 우리?
예, 좀
올레지 태백이 맞잖아. 일단 조례상으로는 도시 브랜드.
상지물 관리 조례에는 예, 그건 들어가 있고, 는 저희들이 구호로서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그러니까 도시 브랜드가 있는데 우리 태백시 도시 브랜드가 있는데 상징성을 왜 씁니까?
그 브랜드라는 건 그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폐기를 하자고 아주 하든지.
아니면 조례를 변경해 드릴 테니까 저는 삼천 부를 만드는 책까지 계속 끝까지 밀고 나가실 거예요? 계장님 이건 뭔, 뭔 뜻인지 알아요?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아주 그 부분은 저희들이 그, 저 의원님 말씀을 정확히 수용해서
뭐 어디 가서 뭘 뭐하고
아니, 그러니까 조례라는 법을 왜 만듭니까?
예,
법을 만들어 우리 브랜드가 있는데 그걸 하지 않고 어떤 시장이 바뀌었다. 그럼 다음 시장이 와서 또 다른 거, 또 다른 걸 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좋다 이거예요. 그럼 조례를 어, 폐기시키고 개정을 해서 하든지 뭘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 다음 시장이 오면 또, 또 다른 거냐, 또 다른 걸 그러면, 그러면 올레이즈 태백은 그러면 있고 산소도시 태백은 또 그거는
그럼 또 바꿔주지. 그러니까 폐기 처분되는 거예요. 이건 전부 다.
하여튼 브랜드
이전에 홍순일 시장이나 박충희 시장 이거는 안 했어요. 이렇게까지는 안 했다고. 정상적인 절차 밟아갖고 법적으로 하자 없을 때 다 썼단 말입니다.
법을, 조례를 시가 제정해놓고 그 법을 위반해서 행위를 한다. 아니잖아요. 지금은 온 천지에 산소도시 태백이고 차에서부터 전부 다 올레지 태백은 이제는 없어요. 전부 다 쓰려면은 아, 개정을 해서 하자고요. 조례 개정을 해서. 이천십삼 년도 재정 긴축 운영했는데
예,
보편적으로 우리 강원도 뭐, 뭐 전국적으로 얘기 안 드려요. 강원도 시군이 적어도 우리보다 빚을 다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
지방채를.
예.
어떤 일정한 부채는 항상 가지고 현재까지 한 사백억 정도는 우리 태백시가 수십 년을 계속 가지고 내려와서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어려운 시기에 가장 싼 이자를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갚아가면서 지역 경기가 정말 엉망으로 돼서 떠나가는 사람으로서 인구가 감소함에도 불구하고 말 좋게 긴축 예산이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시장님이 정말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는 밑에 시민들은 죽어가고 있는데 빚 깔아인다는 것이 어떻게 국가도 어려우면은 경기 부양책으로 해가지고 국채를 발행한단 말입니다. 발행해가지고 경기를 부양시켜가지고 국민이 살도록 한다는 거예요. 태백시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는데 반대적으로 시장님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종합건설, 단정, 재물에 가진
말씀, 예.
다 죽었지.
사람들이요. 지금 말이 아니라고요. 지금 사업자들이 전부 다 실직자가 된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다고요. 우리를 지방채를 전체적으로 빚을 갚는 것만이 농사가 아니고요. 정말 어느 우리 부채가 말이에요. 다 시골에 많지 않아요. 사백억이. 그런데 이제 이백억밖에 없지 않습니까? 많지 않단 말입니다. 그거 뭐 내내 빚 다 가린다 하지 말고요. 이제는 어려우니까 지방채를 덜어내서 경기 부양책으로 가야 되는 것이 전 맞다. 그리고 시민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우리 의원들도 다 똑같은 의견이에요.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또 저 지방채라든 채무현황 이래 보면은 그 안에 보면 참 묘한 숫자가 있습니다.
네.
자세히 뜯어보면 우리는 비싼 이자를 내갖고 빚을 내갖고 싼 이자를 갖고 있어요. 싼 부채를. 한번 뜯어보세요. 내가 사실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런 경향이 나오죠. 앞으로는. 싼 이자의 채무를 비싼 이자를 물어가면 부담을 할 수밖에 없다고. 순간적인 부분은 이자 빚을 내서 빚을 갚는 형상은 아니지만 내년 내후년 되면 실제로 그걸 끝까지 만기 도래까지 끝까지 끌고 가면은 이자가 싸. 근데 요걸 지금 부득이하게 갖다 보니 비싼 이자를 낼 수밖에 없는 우리 구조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부채를 갚는 게 아니라 부채를 늘크는 경향이 생긴단 말입니다. 왜? 이자가 비싸니까. 지금 그거는 우리 전문가들한테 오늘 가갖고 혹시나 우리 예산 갖고 이런 식으로 얘기해갖고 한번 보면은 그게 현실로 나옵니다. 볼 땐 지금 부채 갚어. 조금 지나니까 이자가 이 퍼센트 하던 게 오 퍼센트짜리를 빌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 생긴다. 그럼 누가 죽습니까? 더 죽는 거거든.